아이, 바하마 들어올 때는 이민국에 걸려서 거의 두 시간 붙잡혔었는데, 아니 바하마 떠나는 게 아닌 한국 가는, 돌아가는 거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아, 근데 지금 미국 들어갈 때 저거 뭐야, 캐나다 같은 데서 캐나다 같은 데서 들어갈 때도 그렇고 이제 출국할 때 immigration 미국 이- 심사를 먼저 미리 한달까? 뭐 그걸 해가지고 여기도 똑같더라고. 입국 심사를 먼저 하더라고. 근데 free pass야. 뭐 큰 내용이 없었어. 얼마나 있을 거냐. 나 언제 언제 간다. 예약증 확인도, 확인도 안 했어. 그냥 말로만 하고 한국에서 무슨 일 하냐. 이러이러한 일을 한다. 돈 있어? 있어. 가. 그래가지고 free pass 금방 나왔어. 아, 왜 들어올 때 그래가지고 기분이 많이 안, 좋으, 안 좋으셨나? 마이애미 공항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어. 메트로레일이라고 뭐, 아, 원래 뭐 탈까 하다가 메트로레일이라는 게 있길래 마이애미 비치까지 가는 방법이 있더라고. 대중교통 타고 그거 타고 가보려고. 어찌어찌 가는 중. 이런 거 잘 돼 있네. 짐 개 많은 나에겐 이거 너무 곤욕이다. 계단 개수 봐. 아, 아무튼 티켓까지 샀고, 내 티켓 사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이거 travel wallet으로 교통카드 되지 않나? 그 뉴욕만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네. 이미 사긴 했지만. 아, 아무튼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Please exit at Doctor Martin Luther King Junior Plaza Station and seek assistance from the guards to continue your trip.
여기다 내려오고 나서 버스 정류장 모여있는 곳인데 생각보다 여기 와서 버스 타는 사람이 많이 없네.
보통 렌트카 아니면은 저기 기차, 여기 바로 위층 기차거든. 이 층에 저기 정박해 있는 거 안 보이나? 저기 저기 있는데 아무튼 정박해 있거든 여기. 정박이 아니라 정차구나. 그거 타고 많이들 가나? 버스 정류장에 사람이 많이 없네. 그리고 날씨는 한 삼십이 도. 날씨는 삼십이 도, 삼십 도? 삼십 도, 삼십일 도 이 정도 하고 있고, 아마랑 비슷하게 있고. 오늘 잘 쉬어야 내일부터 이제 험난한 체력 싸움 될 거라서, 내일부터가 진짜라서 오늘 그냥 설렁 보고 설렁 먹고 설렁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내일 가야지. 아, 내일부터 걱정이네. 이 가방 크지 않아? 이 가방이 딱 내 다리만 하거든? 허리 높이까지 온다고 해야 되나? 골반까지 와, 골반. 아, 한 십 분 늦었는데, 십 분도 아니지. 이거 내려온 시간까지 생각하면 한 칠, 팔 분 늦었는데 칠, 팔 분 전에 한 출발했네. 그리고 한 시간 기다려야 되네? 어, 빨리빨리 짐 찾고 나올걸. 화장실도 갔다가 비행기 적거리다가 늦었네. 내가 그 씨에스아이 마이애미를 보면서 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었는데, 아, 이 하얀 건물들. 네, 그리고 진짜 햇빛에 타 죽을 것 같아. 아, 어쩜 이렇게 덥냐. 와, 진짜 그냥 마이애미 같다. 내 생각에 마이애미 같아. 똑같아. 와, 너무 좋은데? 일단 기념품 먼저 사고, 아, 모자를 바꿀까? 모자? 이미 한 입 해먹긴 했는데 근처 샌드위치에 평점 엄청 높은 데가 있어가지고 왔거든? 와, 크기 봐. 손바닥만 해.
여기가 방금 밥 먹은 곳. 라 샌드위치리. 아우, 저, 저 해, 해, 저 해 때문에 저거. 아, 네, 엄청 맛있네. 이게 분위기 때문에 맛있는 건지 모든 게 겹친 것 같아. 분위기에 맛있고, 날씨에 맛있고, 미국이라서 맛있고, 마이애미라서 맛있다. 아, 양도 진짜 많아가지고 진짜 잘 먹었다. 해변가. 아, 해변가를 가기 전에 아, 몸이 불탈 것 같아. 와, 구름 껴서 해지니까 시원한 것 봐. 아, 또 핀이랑 패치가 잘 없어. 그리고 모자를 바꿨지. 마이애미 써져 있지? 기념이다, 기념. 이제 이거 쓰고 오래오래 달려가야지. 이 빅토리아 모자는 보내준다. 마이애미 비치가 엄청 커. 나 이 장면 본 것 같아. 저기 저 그 알록달록한 좀 높은 건물들. 그 씨에스아이에서 본 것 같아. 아, 색감 이쁘다. 야자수까지. 드라마 너무 오래 봐서 그런가? 옛날에 봤지만 뭔가 아는 거리 가는 느낌이야. 아는 거리 가는 느낌. 요, 이 구름이 이렇게 껴준 덕분에 저거 낀 건 맞구나. 아, 고맙다 진짜. 더 죽을 뻔했는데. 이야, 마이애미 비치가 좋다는 이유가 이거구나. 요, 요, 쩐다. 모래 하얀 것 봐.
겁나 시원해. 바람 잘 불어. 어... 파도가 생각보다 세. 오늘만 만조가 뭐 저식에서 그런지 모르지만 파도가 생각보다 세고 해조류가 생각보다 많고, 해조류 많아서 수영 한번 하면 다 묻겠는데? 그리고 수영 못 하겠는데 파도가 세서? 오늘 너울 심, 심해서 그럴 수도 있고 바하마도 심했으니까. 와, 근데 바람 진짜 잘 불어. 와, 저렇게 체어 갖다 놓고 앉아있거나 모래바닥에 누워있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있는데 파라솔도 있네. 그래도 시즌이 아니라서 사람이 엄청 많지 않은데, 어, 시즌이 아니어도 있을만한데. 와, 너무 시원한데 진짜? 와, 진짜 그 땀을 엄청 흘렸던 그 나날이 막 생각 드는 게 그때 여기 있었더라면. 와, 씨. 와, 진짜 시원하다. 바람 진짜 잘 분다. 여기 햇볕이 뜨겁지. 이게 햇살이 뜨거운 거지 습한 바람에 습하지가 않아서 되게 시원한 바람 불어와 이거. 와, 최고 최고. 어, 이거 철거하는 게 아니라 설치하는 건가 보다. 크리스마스라서 이제 무대 설치 같은 거 하는 건가? 조형물이나? 아하. 아, 인계철선 건드릴 뻔했네. 지뢰 터질 뻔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이야, 봐도 봐도 안 질리는데? 여기? 너무 좋은데? 하... 그리고 여기가 그 뭐라고 하지? 영화 같은 데도 좀 나왔던 건데 이거. 아, lifeguard.
이게 레인보우 머식 lifeguard 유명한 곳이지. 사람이 겹치네? 십이 번 street인데 이게 그 여기 뒤에 보면 거리가 있거든? 그래서 요게 십이 번이니까 요 뒤는 십이 번 거리야. 그렇게 해서 요거 레인보우 우측에 있는 저 핑크색, 핑크색이 십일 번이고 그 뒤에 쪽은 십일 번 도로, 이렇게 되는 식이었네. Lifeguard 타워마다 색깔도 틀린데 그 구조물 디자인도 다르게 생겼어. 이게 팔 번 사람들이 있었게 문득 생각난 건데 저거 씨에스아이 오프닝 할 때 저 나오는 딱 저 건물 아닌가 저거? 아이씨, 너무 재밌게 봐서 그래. 저 건물 같은데 저 높은 거 빌딩. 아, 맞는 것 같은데. 딱 하늘에서 항공샷, 그 헬기샷으로 이렇게 찍어주면서 나오는 저 건물과 바다. 그리고 저게 팔 번 lifeguard 타워. 주황 색깔의 별 모양. 저게 포인트지. 아, 여기서 찍은 영화가 뭐더라? 유명한 거 있는데. 해상구조대도 여긴 줄 알았더니 해상구조대는 엘에이더라고? 아, 여기서 영화 찍은 거 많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 그래서 이게 팔 번. 팔 번이 진짜 이쁘긴 하다. 디자인이 이쁘다, 디자인이. 그리고 여기 앞에 머슬비치라고 하나 있더라고. 오, 여기가 머슬비치. 한때 운동 좀 했었는데 지금 나 planche 잡을 수 있을까? 아, 나 spread, spread도 못 잡을 것 같은데 planche? 마이애미 하면 또 이런 느낌이기도 해. 비치발리볼 코트, 와, 몇 개야 이게. 겁나 많아. 야자수 밑에서 하는 비치발리볼. 이야, 낭만 있다. 매력이다, 매력.
미드 같은 데서만 보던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멋있다 멋있다. 이거 진짜 하고 있어. November 십이. 저 위에 건 뭐였을까? 시계인가? 구십이니까 삼십 도 맞지? 아닌가? 이게 호텔이겠지? 해가 지니까 확실히 시원해졌어. 여기가 링컨 거리라고 하는 곳인데 시작점이지, 시작점. 근데 사우스비치 쪽의 주 거리라고 해야 되나? 위쪽 마이애미 비치 쪽은 모르겠는데 아래쪽 사우스비치는 이게 주 거리라고 하더라고. 뭐 매장 같은 거 있을 거 다 있고. 한산해서 좋긴 한데 아, 바, 너무 바하마 그 풍이 컸나? 야, 바하마면 일곱 시 이십오 분, 아니 다섯 시 이십오 분 바하마, 바하마 시간이면 이미 보스 도시 됐는데 여기는 그래도 밝다. 기분 탓인가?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요, 요건 내가 드라마에서 보던 분위기가 아니기는 해. 내 드라마 분위기는 매일 누군가가 총소리가 나고, 아, 총소리 나서 매일 누군가가 죽고, 경찰이 해결을 못해서 씨에스아이가 와서 그 아저씨가 선글라스 벗으면서 이렇게 수사가 시작되는 똑같은 레퍼토리인데, 아, 그게 재밌다고 열심히 봤었는데, 재밌게 봤는데, 아, 뭐 딱히 대단한 거 없네. 그냥 쇼핑가네, 쇼핑가.
딱히 갈 데가 없어. 시간이 늦었어. 다운타운 가기엔 시간이 너무 늦었는걸? 갔다 오면 오늘 할 일 중에 뭔가 하나를 포기해야 돼. 내가 할 일 중에 하나를 포기한다라. 아, 글쎄. 오, 씨, 물고기 있네? 개구리 있을 것 같은데 라고 말하려고 했더니 어, 물고기가 있네. 근데 이 물고기 저기 떨어지면 어떡해? 여기 뭐 유대인에 대한 추모하는 뭐가 있길래 거기나 한번 갔다가 일찍 들어가서 쉬어야지. 뭐야 이거? 내일 여섯 시 버스 타야 되니까 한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엔 일어나야 되거든? 아이씨, 내가 짰지만 일정 이게 맞나? 너무 너무 일찍 시작해서 너무 일찍 끝나. 안 그러면 나 버티지 못해. 늙어가지고 힘이 없어. 아, 참. 누가 그랬었는데. 여기에 맷이 있다고? 캐나다에도 안 왔는데 걔가 오겠냐고. 뭐 마이애미는 천연잔디야? 그럴 수도 있지. 딱 한 시간 지났는데 불 켜니까 확실히 느낌 다르다. 엄청 비싸겠지? 아, 나는 샌드위치나 씹어야지. 맞다, 스타벅스가 어디더라? 아, 커피 먹으려고 했는데.
레이징 케이스? 라는 곳이 딱 눈에 띄길래 왔거든? 간단하게 그냥 밥 먹으려고? 가격도 십 달러쯤 하더라고. Tax까지 십일 달러. 근데 어휴, 키오스크에서 밥 시켰는데 여기 한국어 지원돼. 키오스크에서 한국어 보는 거 되게 오랜만이네. 되게 편하게 주문할 수 있어 여기. 막 finger food 파는 곳이라고 하더라고. 이거 무슨 맛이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네. 그냥 건강하진 않은 맛. 맛있는 맛. 여기 치킨 진짜 맛있다. 여기 치킨 먹어 맛있겠다. 샌드위치에도 있긴 하거든. 먹어볼만 하겠다. 아, 치킨이랑 소스 진짜 맛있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나 이거 고프로 parts <clears throat> 이제서야 안 그 좀 그게 있거든. 이게 집게로 찍는데 이게 돌아가는지 몰랐었어. 그래서 아, 위를 위나 아래 아무튼 이상한 각도로 찍혀야 되는데 이상한 각도로만 찍혔었는데 이게 돌아가는 순간부터는 내 콧구멍 있는 각도 찍을 수 있게 됐네. 이렇게 찍거나 아니면은 얘를 돌려서 바닥을 찍거나. 정면 찍기는 좀 힘들 것 같아. 정면은 힘들고 내가 직접 들어야 되고. 아씨, 배터리 광탈이다. 테스트 돌려볼게. 자, 이게 최대 각도? 옆에? 위에? 위를 거꾸로 했을 때. 아무튼 아니면 이렇게 바닥을 찍거나. 좋은 점은 손이 free하다는 점. 그리고 지금 내 배터리가 사 퍼센트 남았으므로 테스트는 여기까지. 진짜 찐찐막. 배터리 삼 퍼센트 남았다. 여기가 경찰서의 구 City Hall이니까 구시청. 구시청의 경찰서. 경찰서도 이쁘게 돼 있어.
자, 그럼 진짜 오늘 진짜 끝. 마이애미 진짜 끝. 그러면 내일 아침에 올랜도 가면서 아침에 봅시다.